안녕, 안녕. 내가 지금 건대 입구 쪽에 가갖고 피카츄 돈까스, 짜잔, 피카츄 돈까스 무려 1,500원 주고 샀거든? 아, 이거 1,500원이면 좀 비싸. 아, 이거 1,500원 비싼 건데 내가 영상 찍으려고 샀어. 근데 이거 샀는데 이거 건대 입구에 사갖고 내가 집까지 전철 타고 왔거든. 근데 이거 이러고 이렇게 들고 전철 타면은 좀 창피해가지고 그 노점상에서 산 거도 건대? 근데 그냥 들고 오면 창피해서 거기서 검은 봉지 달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검은 봉지 들고 왔거든? 이러고 전철 타니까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보는 거야. 아, 뭐 내가 뭐 나쁜 사람처럼 보여? 아니잖아. 나 인상 되게 좋잖아. 물론 내 얼굴이 물론 개빠지만 인상 되게 좋잖아. 되게 동네 친근한 형 같이 생겼잖아. 근데 이거 피카츄 돈가스를 이렇게 이채로 전철 타면 나도 좀 창피해가지고 좀 그래가지고 그 건대 입구 노점상에서 1,500원 주고 산 거거든. 그래서 거기서 노점상에서 이거 봉지 달라 그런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싸갖고 전철 탔거든? 뭐, 나 이상하게 보이지 않잖아. 근데 사람들이 약간 이상하게 쳐다보는 거야. 뭐 이상해 보여. 이러고 타면은? 약간 좀 사람들이 좀 나를 약간 이상하게 쳐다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들더라고. 아, 나 인상 좋잖아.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거, 아무튼 결론은 말이 길었는데 이거 피카츄 돈가스고 건대 입구역 쪽에서 노점, 그 떡볶이 팔고 이런 노점상에서 무려 1,500원씩이나 주고 샀어. 아, 돈 아까워. 어쩔 수 없어. 영상 찍으려고 샀어. 이거 근데 오늘은 먹방도 아니고 리뷰도 아니고 이거를 제대로 피카츄처럼 꾸며볼게. 어떻게 꾸미냐? 어떻게 꾸미냐? 잘 봐. 짠. 이 홈플러스에, 이거 저기, 그 소스인데, 그 홈플러스에서 증정품이야, 증정. 홈플러스에서 준 거야. 증정품. 참고로 유통기한 지났어. 이게 2015년까지인데, 유통기한 지난 건데, 홈플러스에서 증정품이거든? 이거, 일단 어차피 유통기한 지나도 안 죽어. 사람 안 죽어. 유통기한 지났어. 먹어볼게. 이거 다 뿌려서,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이거 무슨 소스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이게 무슨 소스지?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아무튼 이거를 여기다가 피카츄가 노란색이잖아. 그래서 딱 뿌려볼게. 피카츄. 그러니까 피카츄처럼 비슷하게 만드는 거야. 먹방도 아니고 리뷰도 아니고 피카츄 비슷하게 만드는 법. 오늘은 손을 안 쓰고 도구 쓸게, 도구. 손을 안 쓰고 도구. 도구. 오늘 진짜 손으로 하면 지저분하잖아. 그래서 도구 쓸게, 도구. 그러니까 피카츄 돈가스로 피카츄 비슷하게 제대로 만드는 게 오늘 영상의 주된 목적이야. 자, 이거 발라줘, 이렇게. 피카츄처럼.
아, 맞다. 갑자기 이거 머스타드 소스야. 갑자기 생각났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갖고, 이 머스타드 소스. 홈플러스 증정품. 유통기한 지난 거야. 홈플러스 증정, 아무튼 여기다가 이게 뿌려줘. 피카츄가 노란색이잖아. 뿌려주고, 이렇게 뿌려주고, 그 다음에, 얼추 피카츄 같아? 피카츄 같아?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여기다가 일단은, 피카츄, 이게, 뿔이 검은색이잖아. 뿔 검은색. 이건 어쩔 수 없이 손을 쓸 수밖에 없어. 왜냐면은, 이 손 쓸게. 양해를 바래. 손 쓸게, 손. 피카츄, 이게 양쪽 뿔이 검은색이잖아. 양쪽 뿔 부분이. 여기다가, 검은 거. 아이씨. 머스타드 소스를 너무 많이 뿌렸어. 아이씨. 머스타드 소스를 너무 많이 뿌려가지고. 맛있어. 이거 되게 맛있다. 헤이즐넛 초코크림 되게 맛있어, 이거. 피카츄 양쪽, 여기 뿔 모양 검은색으로 해줄게, 검은색. 검은색. 아, 이거 잘, 이 머스타드 소스가 발라져 있어갖고 위에 잘 안 돼. 아, 머스타드 소스를 바르기 전에 해야 되는데. 아무튼 여기다 대충 위에 각 뿔 뿌리는데 검은색 칠했어, 검은색. 이제, 피카츄가 볼이 빨갛잖아. 피카츄 볼이 빨갛고 되게 귀엽잖아, 나처럼. 피카츄가 양쪽 볼이 되게 빨갛게 생겼잖아. 나처럼 되게 귀엽게 생겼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케첩을 뿌려줘, 케첩. 피카츄 양쪽 볼에다가. 잘 봐. 피카츄 양쪽 볼에다가 이거 케첩 뿌려줄게, 케첩 잘 봐.
이거 끓였어? 껐어? 엄마가? 엄마 왔다 가는 거 다 보이지?
피카츄 양쪽 케첩 뿌렸어, 양쪽 볼에다가. 이제 눈을 만들어줘야겠지. 눈. 눈은 어떻게 만들지? 아, 눈을 뭘로 만들까? 아, 눈을, 아, 휴지로 만들게, 휴지.
이름 초콜릿 발라. 초콜릿 발라.
왜냐면 원래 눈을 초콜릿으로 해야 되는데, 지금 머스타드 소스를 미리 뿌려가지고, 그 위에 잘 안 돼. 머스타드 소스 뿌리지 말았어야 되는데, 휴지로 눈을 만들어줘, 눈. 피카츄 잘 봐. 휴지는 어차피 먹을 때 휴지 빼고 먹으면 되기 때문에. 짠, 피카츄. 피카츄 뿔, 잘 봐. 피카츄 뿔 검은색, 양쪽 볼이 빨간색, 여기 눈.
야, 계란.
피카츄 같이, 잘 봐. 피카츄 같이, 피카츄. 귀엽지? 나처럼 되게 귀엽지? 나 오늘 피카츄, 저기, 포켓몬스터 지우 같이. 귀엽지, 귀엽지? 이거 한번 먹어볼까 말까? 아니, 이렇게 귀여운 걸 어떻게 먹어? 여기 잘 봐. 뒷면, 이게 뒷면이 원래 원본이고, 이거 건대입구에서 1,500원 주고 산 피카츄 돈가스 원본이고, 내가 직접 이렇게 세팅한 거야. 내가 만든 거야. 피카츄 같지? 피카츄 같지? 귀엽지? 되게 피카츄가 더 귀여워, 내가 더 귀여워? 피카 피카 피카츄 가스 가스 돈가스 카츄 카츄 피카츄. 아, 이거 되게, 아, 근데 이거 되게, 아, 이거 어떻게 먹어? 아, 이렇게 귀엽게 생긴 이렇게 귀엽게 생긴 아가를 어떻게 먹어? 아, 일단은 먹진 않을게. 왜냐면은 솔직히 귀여운 것도 귀여운 거지만 지금 밤에 먹으면 살찌, 나 지금 저녁 많이 먹어서 배부르거든. 그래서 이거 안 먹고, 귀여운 것도 있지만 이제 안 먹고 내일 먹을게. 이거 되게 피카츄 되게 귀엽지? 피카츄 피카츄. 너네도 이거 한번 이렇게 만들어봐서 먹어봐. 머스타드 소스. 이거 홈플러스에서 머스타드 소스 증정품 받은 건데 유통기한 지난 거야. 2015년까지야. 괜찮아. 어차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나 귀엽지. 피카츄보다 내가 더 귀엽지. 이롱. 다들 잠 잘 자. 이거 한 입, 한 입. 우리 친구들 한 입. 친구들 한 입 먹어. 맛있겠지. 이롱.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라이츄, 꼬부기. 안녕.